차승원 씨, 순간 이것을 <laughs> 런웨이로 바꿔놓는 차승원 씨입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좋습니다. 자체 조명을 장착하고 오신 차승원 씨입니다. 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작 보고에 정말 잘 어울리는 분이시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 자, 지금 순간 화보 촬영 분위기인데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차승원 씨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시선 골고루. 아, 정말 멋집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오늘 잔망미를 보여주라고 선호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있습니다. 네, 거기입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들이 선호하는 배우, 관객들이 선호하는 배우죠. 김선호 씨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폭군에서 최국장 역을 맡았는데 강렬한 카리스마 한번 부탁드릴까요? 저기요. 저랑 뜻을 다르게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자, 심호흡 한번 하고요. 강렬한 카리스마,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하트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죠. 카리스마 속의 부드러운 김선호 씨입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폭군에서 강력한 연기, 예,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김강우 씨인데요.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 멋진 쇄골이 드러나는 의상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뒤쪽에도 많은 미디어 관계자분들께서 와주셨는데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해외용 폴, 강인한 카리스마 한번 뿜어주시죠. 아, 이거죠. 이겁니다. 네, 조윤수 배우입니다. 이쪽에 서주시고요. 윤수 배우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훈정 감독님 선택한 신예입니다. 예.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멋진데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아마 포토타임 준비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정말 상큼하죠? 네. 윤수 배우를 중앙으로. 네, 좋습니다. 와, 진짜 오늘 약간 패션 화보지 같은 느낌이에요. 자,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차승원 씨가 리드합니다. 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폭군을 통해서 폭발하는 에너지를 보여줄 네 분의 배우분들인데요. 자, 시청자들의 마음을 훔칠 준비 되셨죠? 한번 저격 한번 해볼까요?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그렇죠. 누구보다 열심히 하실 거면서, 네. 자, 정면 봐주시고 그대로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아, 계속 총구를 바꾸는 차승원 씨의 모습 좋습니다. 자, 자. 약간 지금 경쟁 분위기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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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세요. 자, 이제. 네, 얼굴을 가리지 않는 선에서 좋습니다. 좋아요. 완벽합니다. 그 상태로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박훈정 감독님 따로 연습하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시청자들의 사랑을 지금 이제 곧 받을 예정인데 하트 한번 가시죠. 자, 가시죠. 다 같이 다양한 하트 좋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